자, 다정한 남자입니다. 구독자 52만이 돼서 드디어 실버 버튼을 받았어요. 제가 어떻게 신청하는지 모르고 있었더라고요. 신청 메일이 왔었는데 제가 구글의 그 Gmail이라는 기능을 모르고 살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살펴보니까 구글 측에서 저한테 메일을 여러 장, 민철씨 내가 물 먹을 그 영상 찍을 때 물 마시지 말라 했죠. 자, 아무튼간에 이게 받는 방법을 몰랐었는데 이제서야 받게 됐거든요. 자, 짜잔. 이게 바로 실버 버튼입니다. 오, 코팅도 해줬고요.
네, 못 읽었어요.
오케이, 그런 내용이고요. 자, 10만 명이 됐으니까 축하한다. 이거는 10만 명이 됐을 때 주는 거다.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활동해주길 바란다. 이런 뜻이고요. 오케이. 아무튼 뭐 이런 내용이네요. 자, 드디어 이걸 처음으로 열어봅니다. 오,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그런 의미인가?
시계같이 생겼네.
이 골드 버튼이나 다이아 버튼은? 이거 뭐야?
올라올 수 있으면 올라와봐.
방부제야? 썩는 건 아니겠지 이거? 자, 이렇게 이것도 빼놓고 나머지 필요 없는 거니까 이건 고양이 줘버려요. 자,
Yes.
얼굴 나오겠다.
오,
잠깐 반사돼요.
짜잔. 뭐 특별한 건 없네요. 벽에다 걸 수 있게 이런 식으로다가 걸쇠가 돼 있고요. 나머지는 이제 저한테 축하한다고 10만 명 축하. 아, 몰라.
통짜수입니까?
이거 사육장에 넣어도 되나?
넣죠?
아, 하지 마.
사육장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? 짜잔.
집에 가서 첨벙첨벙 해야 돼요.
감사합니다.